여성 아카데미 프로, 즉 실전 과정하고 남성 아카데미 실전 과정을 지금 현재 특별교육을 해서 8시간짜리 해서 빨간 날, 크리스마스 날 남성 아카데미 프로 과정을, 그 다음에 29일 일요일을 여성 아카데미 프로 과정을 공식적으로 제가 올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다 이메일로 안내도 해드리고 또 지금 진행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저는 마음이론을 개발하고 성마음이론, 즉 성에너지가 작용하고 있는 원리입니다. 이거를 개발을 한 개발 당사자입니다. 또 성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솔루션에 대한 부분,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 그것도 개발을 했고 그리고 잘 운영해 왔어요. 우리 담당하시는 분이, 전문가분이 그걸 잘 운영을 지금까지 해왔고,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제스 공부모임, 즉 성의 원리, 에너지가 작용하고 있는 원리, 그거를 약 30회차에 걸쳐 가지고 제가 해놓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교육을 제가 직접 하고 하기도 하고, 여기에는 남성 아카데미 실제 할 때 지금 하는 거는 그렇게 보이질 않지만 실제 처음 시작을 할 때 직접 오프라인으로 저를 대면해 가지고 한 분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해왔는데 이번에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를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편을 합니다. 2025년도에. 자, 그거는 이제 기존에 해온 거니까 이제 크게 중요한 게 아닌데 실전 과정이 없습니다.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는 혼자 자기를 보호하고 타인을 피해 입히지 않으면서 혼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 에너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입니다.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위력적인데 상대와 과연 어떻게 갈 거냐 하는 게 실전 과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번 한 번만, 이번 한 번, 딱 한 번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직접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왜 제가 휴일을 잡았느냐? 하루를 풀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죠. 그런데 아마 보신 분은 알겠지만 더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모자리게 될 것 같으면 시간이 좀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제 성에 관련되는, 성 분야 관련되는 제 마지막 교육입니다. 다시는 제가 성교육 안 합니다. 성과 연결되는, 성에너지와 연결되는 교육은 제가 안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볼 겁니다. 아니 뭐냐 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지금 성마음이론, 그 다음에 마음이론 관련되어 있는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마음상담 기법, 그 다음에 자가치료 기법, 그리고 마음의 원리에 관련되는 부분, 성마음의 원리에 관련되는 부분, 이거를 지금 전문가들에게 지금 다 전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있냐면 마음상담사 양성과정에 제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시간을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상담, 한국과 일본의 마음상담사 양성과정에 집중을 해야 되고 앱에 관련된 개발에도 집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특히 일본을 좀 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거의 방치 수준에 있었지만 몇 명 이렇게 해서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진행을 해오긴 했지만 이제는 좀 주력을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포럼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업화에 관련된 이 부분에도 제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마음상담사 양성되어 있는 이 마음상담사들이 정말 엄청난 펼쳐나갈 수 있는 그 원천을 제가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는 성파트에 관련되는 부분을 우리 전문가에게 이제 인계를 해서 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마지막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처음이자 마지막인 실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딱 8시간, 조금 길어지면 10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8시간에 걸쳐 가지고 성 분야의 고수가 되게 만들 겁니다. 고수 아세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섹스, 하수입니다. 하수. 뭐냐? 건강일치요. 쾌락은 쾌락인데 대가로 뭘 치르냐? 건강을 잃지요. 그 다음에 마음 심리 파괴되지요. 인간관계도 문제 생기죠. 그 다음에 가치에도 문제가 생기고 이러면서 계속 문제의 원천이 돼버려요. 쾌락으로 바꿔먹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게 하수들이 하는 거예요. 쾌락을 위한 섹스를 하는 거죠. 노동을 하는 거예요. 망가뜨리는 노동을. 쾌락을 위해서. 쾌락의 대가로 자기 인생을 파괴하는 용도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섹스입니다. 그렇게 해왔고, 그래서 이거를 고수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뭐냐면 진짜 섹스가 뭐냐, 내가 상대와 어떻게 가면 그렇게 되는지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그래서 이 고수가 되게 되면 겉으로 보이는, 내가 만약에 성관계를 하고 뭘 섹스를 하고 이렇게 되면 쾌락을 느끼는 것보다 훨씬 커요. 이 하수들이 하는 것보다 훨씬 커요. 그런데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어떤 일이 생기냐면 건강해지죠. 몸과 마음도 안정이 되지요. 인간관계는 더 좋아지죠. 그 다음에 가치에 관련된 열정도 커지죠. 이게 고수들이 하는 거예요. 이게 어디 있느냐? 성의 경전에 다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사람들이 쾌락의 관점에서만 해석을 하다 보니까 하수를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하수의 기법들에서 좀 벗어나서 상대에게 실전적으로 갈 수 있는 고수가 되는 그걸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 아카데미, 남성 아카데미는 기본적으로 내 스스로, 나 혼자, 상대하고는 관계없이 나 혼자예요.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실전 섹스에 관련되어 있는 이 진짜를 고수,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놓으면 내 상대, 나의 섹스 상대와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 진짜 고수가 뭔지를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기존의 이런 것들을 저는 성상담이라든가 성코칭에 관련된 부분을 안 한 게 아닙니다. 제가 한 번 할 때 뭐 작게는 55만원, 많게는 막 110만원 이렇게 받아가면서 예전에는 많이 했어요. 근데 성 얘기하다 보니까 좀 그래가지고 그거보다는 그러면 제가 이제 제가 원래 성에 관련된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원래는 우리나라 처음 섹스테라피도 도입한 사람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 관련되어 있는 거를 아는데 이게 아닌 거예요. 환경이 아니고 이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 쪽으로도 갔다가 그래서 이건 아니다 생각해서 심리장애, 중증심리장애, 위중증 심리장애 관련되어 있는 이런 마음 문제 쪽에 관련된 치료로 또 외도로 일로 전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에 이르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바탕에 다 성에너지가 깔리는데 이걸 가지고서 왜 하수를 쓰냐고요. 고수를 쓴다는 얘기는 뭔 뜻이에요? 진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섹스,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쾌락보다 훨씬 더 강력하면서 몸도 건강해지죠. 마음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몸도 건강해지죠. 마음 심리도 안정되고 너무 좋아지죠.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같이 열정, 같이 추구의 열정도 막 생깁니다. 이게 뭐예요? 진짜 신의 선물이거든요. 망가지는 건 신의 선물이 아니에요. 착각대로 우리는 그러죠. 섹스는 신의 선물이다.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이 아는 건 하수들이에요. 여러분은 그걸 알고 지금까지 온 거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진짜 섹스의 고수가 무엇인지 내가 하고 안 하고는 내가 결정하면 되는데 뭐 알고 하고 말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직접 한번 배워보시라고 제가 하는 마지막 기회니까 한번 해보세요라고 합니다. 더 이상 저는 이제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어디에 이제는 사람들 양성하는데 모든 주력을 다 할 겁니다. 거기까지 여력이 없어요. 저는요. 이제 그런 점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25일 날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그래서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그리고 더 길어지게 되면은 저녁 8시까지 갈 수도 있지만 그 기간 동안에 이 관련되는 그 기간, 그 시간이면 충분해요. 집중을 해서 그 고수의 길을 알려드릴 거고, 남자들에게. 그 다음에 29일 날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또는 8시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여성 아카데미 프로, 즉 실전 과정입니다. 그거를 제가 직접 교육을 진행한다는 처음이자 마지막 교육이 될 겁니다. 특별교육이라고 제가 요청을 했는데 그거를 진행을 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현장에 참여도 할 수 있고, 현장 참여는 요 인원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기 마감될 가능성도 있다는 점, 그리고 줌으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한 번의 기회는 또 한 번에 저도 이거를 언젠가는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된다는 점. 자, 그러면은 이거를 진행하고 나면 도대체 그러면 아니 한 번 교육하고 꼴랑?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했던 교육 영상이 있습니다. 8시간이 될지 10시간이 될지는 모릅니다. 이 교육 영상을 실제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3개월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3개월의 시간을 제가 드릴 겁니다. 다른 분들은 못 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뭐가 있냐면 3개월이잖아요. 요 3개월 만에 하니까 요 3개월 동안에 월 1회 제가 한 번도 저한테 성상담 받아보신 적 없을 겁니다. 근데 저한테 한번 성상담 받아본 사람들은 엄청 위력적이라는 걸 잘 압니다. 그래서 성상담하고 필요하면 성코칭에 관련되는 부분을 진행을 하는데, 이거 예전에는 저는 그래요. 1시간에 110만 원 받았거든요. 최하. 예전에는. 그런데 우리 이제 뭐 전문가 진행하고 보면 어쨌든 간에 이런 성상담과 성코칭에 관련된 게 월 1회 요청에 의해서 제가 해드립니다. 3개월간 딱 3회죠. 이 혜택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뭘 진행을 하게 되냐 그러면은 저에게 직접 궁금한 거는 저 개발자니까 저에게 직접 개발 문의를 할 수 있는 건 제가 직접 답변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내가 궁금했던 거, 그 다음에 내 필요로 하는 것들은 문의하고 답변하는 거 제가 직접 해드릴 겁니다. 언제까지? 3개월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하냐면 제가 성에 관련되는 원리를 가르쳐 드렸던 게 있습니다. 교육을 30회차. 그래서 첫 번째는 처음에는 남자, 여자, 커플 구별해서 시작을 하다가 2회차부터인가 시작을 해가지고 그냥 동일한 선상으로 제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한 30회차 가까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 30회차에 가까이 되는데 이게 제스 공부 모임이라는 것을 통해서 진행을 했지만 그거 다 유료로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이걸 관련된 거를 30회차에 관련되는 걸 3개월 동안 무료로 시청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공개를 3개월 동안 진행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계속 제가 3개월, 3개월 계속 3개월 얘기를 하고 있죠. 왜 그러냐? 이거는 참여한 분들은 이 혜택이 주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3개월 지나면 어떻게 되느냐? 싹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선생님 영상 못 봅니다. 그래서 아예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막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3개월 지나고 나면은 참여한 분들은 3개월이고, 그리고 요번에 참여 안 하면 이제 제가 성에 관련되는 이제 교육하고 이러는 걸 한 번도 들어볼 수가 없을 겁니다. 왜? 이제 성 파트를 제가 손을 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 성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내 아이가 21살, 20살 돼도 성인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20세 이상의 성인이면 가능합니다. 왜? 섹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아, 이게 진행이 이렇게 돼가고 있구나, 아, 특별교육이구나. 선생님이 하는 성 전문가인, 선생님이 예전에는 진짜 성치료사, 성전문가, 오래전부터 그게 있었습니다. 타이틀이. 근데 그걸 제가 싹 없애버린 거예요. 성하면은 돈 버는 거 압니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안 되겠다. 그래서 마음에, 심리에 이쪽으로 전환을 해서 한 20여 년 전에 전환을 한 건데, 그래서 지금까지 성에 관련돼서는 제가 언급을 잘 거의 안 합니다. 성포럼에서 빠져놓고는. 그러나 이 관련되는 내용들을 특별교육으로 진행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정말 고수의 길을, 신의 선물이 어떤 건지를 여러분들한테 직접 가르쳐 드릴게요. 실전입니다. 그냥 혼자 생각하고 혼자 뭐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를 보호하고 가해를 하지 않고 내가 나를 안전하게 하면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매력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건 별개 문제예요. 이거는 상대와에 관련되는 얘기예요. 내가 섹스를 할 놈이냐 아니냐, 이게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그때 기양하는 거 고수, 신의 선물을 누리라 할 거면 제대로 매우 많이 즐겁고 행복하게. 그러면 그럴수록 건강해지고 그러면 그럴수록 행복해지니까 진짜 신의 선물이 뭔지를 고수가 돼보면 압니다. 이런 하수들처럼 기존의 섹스 교육하고 있고 뭐하고 그거 유튜브에 나와 있고 뭐 이상한 거 얘기한 그거 다 하수들이거든요. 망가지는 신의 선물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쾌락 대신에 자기 인생이 무너집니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신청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이 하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는 것 뿐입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